자, 600번 한번 해봅시다. 오른쪽 그림의 정육면체에서 직선 BG, 요거 BG와 평면 AEGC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 하자. 이렇게 돼 있지? 자, 이때 사인 세타를 구해라. 그럼 코사인 세타 구해서 사인 세타 하면 돼. 자, 해볼게. 잘 봐봐. 직선하고 요 직선하고 평면이 이루는 직평각은 직평각. 요 직평각은 어떻게 구한다고? 이 직선 위에 임의의 한 점에서 그 평면에 수선을 내려. 그랬을 때 만들어지는 직각삼각형에서의 그 변을 구할 건데 봐봐. 자, 이 선에서 수선을 내릴 건데 그 점은 여기면 좋겠지 않냐? 그지? 여기다가 수선을 내리면 이렇게 가겠지. 이렇게. 이해돼? 요 평면에 수선을 내리는 건 요렇게 수직으로 가겠지? 자, 그랬을 때 여기에다가 요렇게 연결하면 요 각도가 세타가 되는 거야. 됐죠? 근데 여기가 수직이지. 됐습니까? 뭐 알다시피 요 놈이랑 요 AC랑 지금 수직이고, 됐어요? 그리고 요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과 수직이잖아. 그러니까 여기도 수직이야. 여기도. 됐어? 여기를 M이라고 하면 A, B, M, G도 수직이야. 자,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 지금 몇인지 모르니까 한 변의 길이를 뭐 1로 놔. 안 되면 이 길이가 1이면 이 길이가 루트 2고 그거의 절반이지. 그럼 여기가 2로 놓자. 그러면 여기가 2 루트 2니까 이 길이가 루트 2가 되겠지. 됐습니까? BG의 길이는 2 루트 2야. 그러면 MG의 길이는 여기가 또 직각삼각형이지, 얘가. 요렇게. 요게 직각삼각형이야, 지금. 그래서 여기가 빗변이 2, 4, 2, 8에서 2를 빼면 6이지? 루트 6이네, 요 길이가. MG의 길이가 루트 6이야. 그래서 여긴 구할 필요가 없구나. 사인 세타는 이렇게 돌리는 거지. 그래서 2 루트 2분의 루트 2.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. 됐죠? 한 변의 길이 적당히 잡고 잘 봐. 수선을 내릴 때 이거 센스 있게 내려줘야 돼. 아, 이게 어디쯤이에요? 그러면 안 된다. 센스 있게 내려줘.